자, 우리가 이번 강의의 주제가 되는 단어는 posthumous입니다. posthumous는 사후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방금 전에 알아보았듯이 이 post는 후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humere는 묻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posthumous는 묻은 후에라는 뜻이니 사후에, 죽은 후에 이런 의미를 갖는 건 당연하겠습니다. 자, post가 후에, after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 관련 단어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Posterior 하면 자, 뒤쪽에 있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Post Cold War 하면 우리가 Cold War는 자, 냉전이기 때문에 냉전 후 시대의, 냉전 후의 자, Post Cold War라고 자, 하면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가 인상파 하면 Impressionist 이런 자, 단어가 있는데요. 또 인상파에서도 후기 인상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post, post란 말을 붙입니다. 그래서 the post impressionist 하면 후기 인상파 화가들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모더니즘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자, 모더니즘 중에서 그 후에 일어난 그 후기 모더니즘을 우리가 postmodernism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 재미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Preposterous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Preposterous. 자, 아주 극단적으로 이 불합리한, 자, 아주 말이 안 되는 터무니없는 그런 경우에 자, 이렇게 씁니다. Extremely unreasonable이 되는데요. 자, preposterous는 자, 과연 어떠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얘기하는 이 pre는 앞이라는 뜻입니다. Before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뒤에 post는 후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 여기 설명을 보게 되면 이 처음에 오는 것을 마지막에 두는 거죠. 자, 처음에 있는 것을 앞에다 둬야지 마지막에 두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앞뒤가 이 뒤바뀐 거죠. 그러니까 전혀 이 자연스럽지 못하고 아주 불합리하고 터무니없는 그런 것이 됩니다. 또 마찬가지로 저 마지막 것을 처음으로 둔다면 그것도 마찬가지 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여기서 preposterous는 바로 저 문장 그대로 얘기하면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pre는 앞이라는 뜻이고 뒤에 posterous는 자, 후라는 뜻인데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앞은 자, 앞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post 후는 뒤에 나와 있으니 이게 아주 자연스럽고 합리적인 것처럼 보이겠지만, 자, 영어에 이해하는 영어의 문장 구조라든가 단어의 그런 그 생성 구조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pre는 앞에 둔다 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뭘 앞에 두느냐? Preposterous, 뒤를 앞에 둔다. 자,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또 반대로 자, 앞을 뒤에 둔다. 자, 이런 의미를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을 뒤에 두든지, 자, 뒤를 앞에 두든지, 자, 이렇게 되면 불합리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preposterous는 아주 터무니없는, 자, 불합리한 그런 의미를 갖게 되고요. 이 유사한 단어로 topsy-turvy라는 단어가 있는데 top은 이제 꼭대기, 제일 꼭대기에 있는 포인트를 얘기하면서 이 turvy는 이제 이걸 upside down에서 위로 아래로 뒤집어 버리는 걸 얘기합니다. 자, 꼭대기를 밑쪽에다 처박아 놓니 아주 불합리하고 저기 터무니없는 그런 게 되는 것이죠. 그래, 같은 의미가 되겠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런, 자, 우리가 보통 보면 말이 앞에서 이 수레를 끌어야지. 자, 수레를 자, 어떻게 합니까? 두죠. 가지고 어디에 둡니까? 말 앞에 둡니다. 자, 이렇게 되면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자, 말이 수레를 끌고 가야지. 자, 말이 뒤에서 수레를 밀고 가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표현을 하다 보면 재밌는 표현으로 with the cart before the horse 하면 자, preposterous하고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